아, 쓰레기 버리고 싶은데 주변에 쓰레기통이 없네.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여기 버려야지.
라랄라라. 어? 뭐야? 누가 여기 쓰레기를 버려놔? 아, 안 그래도 쓰레기 버려야 되는데 잘됐다. 여기다 버리고 가야지.
아, 뭐야. 아,
아, 진짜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이 쌓인 거야. 힘들게.
우와, 여기 꽃 엄청 예쁘다. 하나 뜯어가야겠다. 에이.
짜증나. 아, 진짜 여기 나무 있네. 역시 나무 타는 게 제일 재밌지.
으악, 진짜 죽을 것 같아. 그만해줘.
야, 선주아, 우리 도서관 가야 되지 않니? 맞다. 늦었는데 빨리 뛰어가야 돼. 그래, 빨리 빨리. 야, 근데 우리 불 꺼야 되지 않아?
야, 지금 늦었는데 불 끈다니 말지 빨리 와.
으, 더 이상 못 참겠어. 한계를 뛰어넘은 것 같아.
아, 우리가 좀 심했나 봐. 지구가 많이 아파하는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. 그럼 우리 이제부터 우리가 버린 쓰레기랑 다른 사람이 버린 쓰레기도 다 같이 치우자.
우리가 너무 많이 버렸다. 아, 진짜 도저히 안.